안녕하세요. 박다영의 비타민티비 시작합니다. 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요, 이 세종시와 바로 경계에 얼마 떨어지지 않은 곳 공주시 덕학리인데요. 여기에 지금 전원주택지를 분양하고 있어서 그거 안내해드리러 나왔습니다. 지금 오늘 야, 하늘이 뭐 너무 <laughs> 환상적이네요. 날씨도 너무 좋은데요. 막 뒤에 보면 지금 여기로 코스모스도 막 피어 있고 하는 그런 곳인데요. 여기가 정안 아이씨에서 한 오 분 거리밖에 되지 않은 곳이면서 청사까지 제가 운전을 해서 가봤더니 뭐 한 십오 분 정도, 어, 홈플러스나 뭐 이마트, 그 다음에 충대병원 뭐 전부 이십 분 안으로 다, 어, 접근이 가능한 그런 위치입니다. 그래서 이 세종시의 기반 시설들, 음, 상가들 다 이용하시기 좋으시면서도 자연의 아름다움을 만끽하실 수 있는 그런 전원주택지거든요. 제가 좀 더 자세히 보여드리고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비바스 아일랜드는요, 현재 충남 공주시 의당면 덕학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어, 지아이피 종합건설에서 이, 음, 설계도 그렇고 여기 시공을 하시게 되는데요. 현재 일 차 단지 스물여섯 필지가 먼저 분양 중에 있습니다. 이 중에서 한 삼분의 이 이상 이미 분양이 된 것 같아요. 한 이백 평에서부터 삼백 평 규모로 좀 필지가 큼직큼직합니다. 그리고 추후에 이제 시월 중에 아마 청약을 하게 될 것 같은데요. 이 차 필지 한 사십여 개의 필지가 분양될 예정인데 이때는 한 백이십 평에서 백삼십 평, 좀 큰 것은 한 백육십 평에서 조금 작게 만들어서 분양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하늘이 정말 파랗고 오늘 날씨가 가을이 오고 있음을 아주 생생하게 느끼게 되는 <laughs> 이제 그런 날이었어요. 어, 가장 이제 장점이 여기 정안 아이씨에서 들어오면서 세종시로 들어오다 보면 바로 초입에 있기 때문에 오히려 세종시보다 먼저 어, 서울에서 내려올 때 진입할 수 있는 위치라서 세종시 왔다 갔다 서울 왔다 갔다를 같이 하셔야 되는 분들한테는 더 훌륭한 입지가 아닐까 이런 생각 들고요. 아까 청사까지 시간 말씀드렸지만 뭐 나성동 들어간다 하더라도 이삼십 분이면 들어오니까 이제 나성동 여기 뭐 수목원이든 호수공원이든 또 여기 쇼핑할 수 있는 데든 이런 데 들어오는 데까지 사실 시간이 그렇게 많이 걸리지 않는 그 좋은 위치라고 볼 수 있죠. 게다가 병원, 우리 아프면 병원 가야 되는데 이 충대 병원까지도 뭐 십오 분이면 충분히 들어갈 수 있으니까 어, 도시의 어떤 인프라를 충분히 다 쓰실 수 있는 그런 위치라서 더 좋은 것이 아닌가 이렇게 보이면서도요. 또 사실 그러면 도시 인프라는 장군면에 있는 그 전원주택지들이 더 가까우니까 더 좋지. 물론 그렇습니다. 장군면에 있으면 뭐 바로 이렇게 보이잖아요. 아파트 단지가. 그럴 정도로 더 가까운 면에서는 좋겠습니다만 여기 지금 분양하는 가격이 이 토지 평당 분양가가 백십만 원, 백이십만 원 그 정도예요. 그렇다면 장군면에서 분양하는 것의 거의 절반 가까운 금액으로 분양을 하고 있죠. 그래서 훨씬 더 메리트가 있지 않은가 생각이 되는데요. 단순히 이 땅값만으로 우리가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여기에 단지를 이렇게 구성하고 있는 이 모양이 일단 gated community라고 해서 딱 그 출입 문이 있어요. 그래서 저, 정확하게 누군지 확인이 돼야 들어올 수 있고 옆에 연못도 조성하면서 또한 커뮤니티 시설이 들어가기 때문에 거기서 뭐 실내 운동도 하실 수 있고 뭐 차도 마실 수 있고 하는 우리 아파트 단지에 들어와 있는 커뮤니티 시설이 여기에 들어가게 됩니다. 뭐 다른 단지들도 그런 거 있다고 말씀들은 하시는데 제대로 안 되는 단지들 많잖아요. 그런데 여기는 이 전체적인 그림이 아주 예쁘게 우리가 어디 뭐 독일 마을 뭐 이런 데 가면 남해 가면 일부러 찾아가서 막 구경할 정도로 예쁜 마을들 있죠. 지금 그렇게 컨셉을 잡아서 갈 것이기 때문에 공주시와 세종시에서 가장 예쁜 랜드마크가 되는 그런 단지가 되지 않을까 상당히 기대를 해봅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제 내부는 어떤 식으로 구성하는지 건물을 어떻게 짓는 컨셉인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비바스 아일랜드 요 지도 어, 요렇게 생겼는데 이쪽이 북쪽입니다. 그러니까 이쪽이 남쪽이 되겠죠? 어, 게이트가 이제 이쪽 편으로 날 거예요. 아래쪽에서 이렇게 넘어서 들어오게 되거든요. 여기 지금 연못을 조성하게 될 거고요. 이쪽으로 커뮤니티 센터가 들어갑니다. 아마 뭐 스크린 골프, 그 다음에 피트니스 이런 것들이 들어가게 되겠죠. 커뮤니티 센터가 있다는 것은 이게 대형 아파트 단지들이 가지고 있는 그런 이점을 여기서도 누릴 수 있다. 그리고 어, 여기 문을 개폐 형식으로 돼 있어서 굳이 뭐 관리인이 상주하지 않더라도 뭐 카드키라던가 큐알코드를 이용해서 들어오는 사람이 다 통제가 되는 그런 형태로 이루어질 것입니다. 아까 제가 인사드렸던 위치는 지금 이쪽이에요. 네, 여기 제가 서서 말씀을 드렸었고 지금 요 주변을 보여드렸고요. 이제 이 안에 건물들이 보여드릴 요 단지형 어, 유럽식 건물들이 지어지게 될 거예요. 지금 미리 들어와 있는 건물들이 그 컨셉이 아니어서 아마 외관은 조금 손을 봐서 같이 분위기를 맞춰서 가는 쪽으로 이렇게, 어, 이야기가 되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차분으로 올 시월에 청약을 받게 될 부지가 이쪽이에요. 이제 아래쪽 요 일 차분 부지들은 모두 다, 어, 이백 평 이상 이제 필지가 크다 보니까 좀 집을 지을 때 너무 큰 집을 지을 수밖에 없죠. 그래서 이제 B타입, 여기 A타입, B타입이 있는데 B타입이 두 개의 건물이 같이 들어갈 수 있는 그 duplex 구조의 아이디어를 냈죠. 네, 그래서 여기 보면, 어, 여기 지금 A타입인데요. 요런 식으로 이제 벽돌, 어, 구성을 가진 이런 외관인데, 요렇게 아까 제가 서 있던 길 요렇게 지나가면 집들이 이런 모습으로 보이게 될 거예요. 거의 육 미터 도로로, 어, 단지 내인데도 불구하고 이제 넓은 도로를 가지게 되는 거죠. 그리고요, 이렇게 빛을 집안으로 벽돌 사이로 들어오는 빛을 이렇게 충분히, 어, 받아들일 수 있는 이런 형태로 지어질 거고요. 뭐 이 모양과는 좀 다르겠습니다만 이렇게 연못도 넣을 계획이고 커뮤니티 시설이 설치가 될 거예요. 내부 공간들도 상당히 여러분들이 좋아하실 만한 컨셉을 많이 넣었습니다. 이 거실이나 주방에서 바로 문을 열어서 마당과 이어지게 한다거나 호텔 스위트룸 같은 실내를 구성해서 아주 넓은 욕조에서 바깥의 채광을 즐기면서 음, 이렇게 목욕을 <laughs> 하실 수 있는 그런 공간, 넓은 드레스룸도, 음, 준비되어 있고요. 또 원하시면 루프탑도 가지실 수가 있습니다. 이 방 개수를 조절하는 것을 폴딩 도어를 사용해서 방 개수를 좀 조절하실 수도 있는 그런 부분도 있고요. 네, 조금 더 자세히 보시면, 아, 요새 이 staycation이라는 말이 아주 핫하다고 하더라고요. 스테이, 머물다는 뜻이죠. cation, vacation 하는 뭐 휴가, 집에서 머무는데 휴가와 같은 그런 일상을 보내게 어, 되는 요, 요런 컨셉인 것 같아요. 사실 최근에 코로나 때문에 우리가 집에서 보내는 시간이 많아지고 또 집에서 너무 복닥복닥 하다 보니 막, 어, 아이들은 계속 시끄럽게 하고 야단 맞고 뭐 밑에 집에서 뭐 올라오고 <laughs> 지금 뭐 난리도 아니지 않습니까? 아빠는 일해야 되고 뭐 집안에서 일해야 되고 아이들이 또 집안에서 수업 들어야 되고 뭐 이러다 보니 오히려 이제는 집이 조금 더 넓어야겠다. 나만의 공간도 있어야겠다. 그리고 집안에서 보내는 시간이 좀 더 행복해야겠다. 그런 생각들 많이 하시죠. 그런 것들을 구현할 수 있는 곳이 이런 전원주택이기도 하고 특히 비바스 아일랜드에 그런 컨셉이 많이 구현되어 있다. 이렇게 소개를 드릴 수 있겠네요. 호텔 스위트룸에서 보내는 일상에서 스위트룸 같은 방이 있고요. 마당까지 나의 거실이 되다 해서 주방 앞쪽 야외 데크가 있고 주방, 마당, 거실이 이렇게 서로 연결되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고요. 이렇게 프라이빗한 루프탑도 원하시면 가질 수 있습니다. 특히 거실과 연계된 가변형 알파 스페이스, 이 폴딩 도어를 접었다 폈다 하면서 넓게 쓰실 수도 있고 각각 독립된 공간으로도 쓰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좋은 것이 요 A타입인 경우에 아틀리에를 가지고 있어요. 한 아홉 평 정도 되는 별도의 공간입니다. 이 공간이 사실 많이 필요한 이유가 저한테도 그때 문의가 오셨는데 아이들한테 미술 가르치는 일 하고 싶어서 그런 공간 있는 전원주택 찾습니다 하시는 분 계셨거든요. 그런 식으로 어, 외부에서 사람들이 와서 어떤 일을 해야 할 때 굳이 집 안으로 들이게 되면 우리가 집 청소도 해야 되고 <laughs> 뭐 대접도 해야 되고 그렇잖아요. 그래서 외부에 이런 공간들이 있으면 수업을 하든 아니면 모임들 하잖아요. 이런 공간이 있으면 어, 아주 예쁘고도 간편하게 또 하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이고요. 또 개인 작업하셔야 되는 분들 작업실로도 쓰실 수 있고 다양한 용도로 사용하실 수 있는 이런 아틀리에가 또 구성이 됩니다. 어, 너무 갖고 싶지 않나요? <laughs> 저는 이런 아틀리에 참 갖고 싶더라고요. 네, 여기가 A타입입니다. A타입은 사십육 평형으로 구성할 수도 있고요. 오십팔 평형으로도 어, 구성하실 수 있습니다. 루프탑 선택하실 수 있기 때문에요. 네, 요렇게 지금 아까 채광, 그 벽돌 사이사이로 빛이 들어오는 그 채광을 즐기실 수 있는 요런 구조고요. 마당으로 이어지는 거실도 가지실 수 있는 요 A타입입니다. 네, 다음은 B타입인데요. 이 B타입은 두 개의 세대가 됩니다. 입구가 하나는 이쪽으로 나 있고요. 지금 얘는 뒤돌아보고 있는 거예요. 저 반대쪽으로 입구가 있는 그런 형태입니다. 그래서 삼십이 평형으로 하나를 요렇게 반만 해서 지으실 수도 있고, 또는 뭐 부모님 세대, 자녀분 세대 뭐 요런 식으로 구성해서 duplex로 어, 요렇게 가지실 수도 있습니다. 삼십이 평형으로 구성하실 수도 있고 사십육 평형으로 구성하실 수도 있고요. 삼십이 평형 요 duplex 중에 한쪽 하시는데 사억이 좀 안 되는 삼억대에서 이 땅과 집을 가지실 수 있다는 것이 지금 현재 이 비바스 아일랜드의 특징이 되는 그런 세대가 되겠습니다. 네, 불을 껐을 때 모습 한번 보실까요? 네, 이렇게 내부에서 나오는 빛 때문에 더 아름다워 보이는 이곳은 비바스 아일랜드 전원주택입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연락 주시고요. 자세한 상담은 직접 방문하셔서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네, 어떠셨나요? 비바스 아일랜드 관심 있으신 분은 이쪽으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미스터 홈즈 세종센터 박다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